안녕하세요. 어, 저는 지금 수원역에 와서 기차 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정신이 없고요. 혼자 브이로그를 찍게 되었는데 많이 도와주세요. <laughs> 뭐 할지 모르겠어요. 기차가 오고 있습니다. 이제 정현이는 서울역 가는 기차를 탑니다. 안녕. 기차가 너무 조용해요. 어, 말을 못하겠다. 안녕. 안녕하세요. 서울역에 도착해서 저 혼자 외롭게 있었는데
너 왜 혼자 있냐?
인사해.
안녕하세요.
소닉붐 티비야. 이원석 선수, 저스틴 구당 선수입니다.
케이티.
마스크 벗어줘.
안녕하세요.
어, 안녕. 그래서 원석이랑
야, 이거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다.
맛있는 밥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안녕.
이거
Justin, this on? Yeah.
어, 찍히고 있는 거야, 찍히고 있는 거야.
아, 오케이.
난 닌 왜 이게 팔로우가 되냐? 오.
스타벅스에서 빵 먹으러 왔습니다. 이야, 역시 서울 땅부자 이원석 선수.
여기. This.
영의 영의 rich 이원석 선수. Big money, big money. 빵 먹방. 이건 팬이 사주신 스타벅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제 키가 너무 큰 것 같아요, 생각보다. 오늘 비로소 느낍니다. 내 키는 크다.
이거, 이거 어디 거야, 이건?
우리 소닉붐 티비.
케이비엘이야? 아, 그래?
응. 지금 이제 기차에서 부산 가는 열차를 탔습니다. 정말 정신이 없는데 다행히 저 옆에 원석이 있어서 마음의 위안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초점 어떻게 고정했어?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우리 훈이 형은 뭐하고 있으려나?
누구누구 봐, 너는?
나랑 훈이 형인데 훈이 형 먼저 가서 혼자 왕 따야죠. 보고 싶은 훈이 형.
꼭 여기 집. 응.
지금 혼자 가잖아.
응.
뭘 할지, 나도 첫 올스타전인데 뭘 할지 모르겠고 무섭고 훈이 형, 훈이 형도 없으니까 되게 그러니까 편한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하겠습니다.
야, 우리, 우리 다섯 명 봐. 주디, 성모 형.
야, 저스틴 선수 한국말 가능하신가요? Do you speak Korean?
A little bit, little bit.
혹시 what do you want drink?
아, 위스키, 위스키.
We ah, just water and orange juice.
오케이. 물 주세요.
물, 아, 물 주세요. 네.
야, 이거 너네 유튜브 내가 찍고 있다.
어, 너무 잘했어. 진짜?
감사합니다.
네, 한잔해.
브라더? 어, 적당히 드세요.
아유, 아, 저, 아, 네.
적당히 드세요.
<laughs> 아, 뭐예요, 뭐. 제가 원하는, 원하는 음식이 있는데.
아, 건강을 위해서. 원석이.
언박싱. 뭐예요, 뭐예요. 자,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브라더 한정식 도시락. 야, 야, 장어 좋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창호, 창호. 부산 도착했어, 부산. 지금 랑길이 형이랑
안녕.
케이티티비, 소닉붐 티비.
케이티티비?
안녕하세요.
케이티, 케이티 fans, please, please give me 순대국.
아, 형 가스 형들한테 말하지. You say that.
<laughs> 왜 K, K, 케이티, 케이티티비요?
케이티, 케이티는 제이디 형 좋아해. 제이디. Love 제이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좀 이따 카페 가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훈이 형 없어서 외로워서 훈이 형 찾아가야 돼. 훈이 형. 오. 아, 아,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선영이 안녕하세요. 형이 어디 앉아 계지? 아, 여기서 꼽살게 하겠다. 예, 저기, 저기 어디, 저기 어디 창원 촌놈 있거든요?
소닉붐이야 이거?
어.
어?
어.
케이비엘이라며.
아, 소닉붐.
아, 그럼 나
아, 좀. 아, 너 우리 팀이 아니야?
너 어디야? 나, 어, 나 어디?
나 원희 팀이야. 어, 잠이, 잠이. 우리 구구즈, 구구즈 대세. 형, 이글루 준비했어? 이글루 맛보기 가능해?
선수들이 도착을 하면은
어, 훈이 형 왔다. 훈이 형. 아, 우리 훈이 형. 저 혼자 있었어요. 형 인사 한번 해줘요.
아, 누구 원팀이야?
우리, 우리 팀이에요.
케이티티비 hi. 나 이걸 시술 받아서 지금 다 떴어. 어제 시술 받아가지고 피부. 주사 백방 맞았어 얼굴에. 너 우리 팀이냐? 어. 야, 쟤, 야, 쟤.
아, 거의 백 퍼센트 할 거야. 걱정 마.
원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play the game. 너 우리 팀이야? <laughs> 야, 이겼네. 재현이 너희 팀이야. 야, 가, 가. 우리 이제 뭐해? 문정현. 문정현 어디 있어?
음, 떨려.
칠 조입니다. 칠 조. 그래서 이정현 선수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안녕하십니까, 형님. 어제 얼굴 주사 백 대 맞았어. 얼굴 시술하느라 지금. 제 얼굴 시술해가지고 지금. 이거 한 일주일 뒤에 이제 여기서 광이 납니다, 형님 이제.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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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껴볼래. <laughs> 나 껴볼래. 진영이 반대팀인가?
저 거기 공화지.
공화지가. 아, 우리 커블몽이야? 형 우리 팀이에요? 참 원희 팀? 우리는 원희 팀이야. <laughs> 원희. 우리 원희 팀. 지금 원희가 백 퍼센트 들어왔네.
내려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케이티 허훈입니다. 네, 행복한 시간 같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출발.
오케이. 아, 좋아요. 자, 우리 선 고양이 정답. 하나씩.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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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감사합니다.